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비단입니다. <laughs> 오늘은 제가 이 핑크뮬리 긴 머리를 한 기념으로 헤어에 어울리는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해요. 와! <laughs> 오늘은 조금 펄도 써볼 거고요. 이 헤어가 화면에서 볼 때도 굉장히 튀지만 실제로 보면 진짜 진짜 엄청 튀거든요. 메이크업을 화려하게 해도 어울릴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먼저 스킨케어부터 시작할게요. 키엘의 꽃잎 토너로 피부를 닦아줍니다. 흡수해주고요. 자극 없이 영양감 있게 발리는 토너예요. 그다음에는 쏘내추럴의 옐로우 시카 앰플을 발라줄게요. 이 제품은 제가 처음에 써보고 진짜 즉각 미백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너무 신기했어요. 여기에 식이유황이 일 퍼센트 들어있다고 하는데 그게 조금 톤업이 되는 건가? 딱 화사해 보이는 거예요. 친구들한테 엄청 추천했어요. 그리고 병풀 추출물 들어있어서 진정할 때 좋아요. 다음 코스알엑스의 밸런시움 컴포트 세라마이드 크림을 발라줄 건데요. 이거는 좀 소량 발라줄 거예요. 제일 많이 트는 부분 위주로 집중적으로 발라줍니다. 전체 다 발라도 되는데 저는 조금 산뜻하게 메이크업을 오늘 하고 싶어요. 저는 코 주변이랑 입 주변이 많이 트거든요. 그리고 눈 부분도 좀 트고 수분 보충을 해줍니다. 세컨 디자인의 퍼스트 립밤 리스토어 앤 수딩 발라줄게요. 립밤은 필수로 발라주고 시작을 해야 합니다. 듬뿍 얹어놓고 그다음 선크림이요. 더마토리의 하이포 알러제닉 선 플루이드를 발라줍니다. 흔들어주고 이 선크림은 제가 여름부터 쓴 것 같은데 계절 상관없이 좀 써도 무난한 제품인 것 같아요. 충분히 흡수를 시켜줍니다. 자, 이렇게 발라주고요. 그다음은 헤라의 블랙 파운데이션 사용할게요. 그리고 이거 헤라 블랙 컨실러랑 좀 섞어서 사용할게요. 한 가지만 사용해도 되는데 오늘은 진짜 매끈한 피부를 만들고 싶어요. 이 몽글몽글한 스폰지를 사용해서 이렇게 두드려줍니다.
제가 주근깨가 좀 있는 편인데 광대 쪽은 조금 더 커버할게요. 자, 이렇게 발라주고 쏘내추럴의 파우더 포룸 메이크업 홀딩 피니쉬 파우더 픽서를 사용해서 고정해줄게요. 포송포송해집니다. 왜 이렇게 배가 고프지? <laughs> 레어카인드 쉐딩을 사용해서 윤곽을 잡아줍니다. 조금 강하게 넣을게요. 코의 윤곽을 좀 디테일하게 잡아줍니다. 콧대는 살려주고 코끝은 좀 둥글어 보이게. 그리고 중간에 한번 끊어주고 조금 선명하게 잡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해주고 어반디케이의 아이섀도우 프라이머를 사용할게요. 오늘 룩이랑 잘 어울려요. <laughs> 덜어서 오늘 사용할 섀도우는 짠! 에뛰드의 플레이 컬러 아이즈 뮬리 로맨스입니다. 제가 오늘 할 메이크업 룩에 딱인 제품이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거다 했죠. 어쩜 이렇게 딱 제가 쓰고 싶은 색만 모아놨는지. <laughs> 베이스는 이 컬러를 사용하겠습니다. 아이홀을 넓게 잡을게요. 언더까지 발라주고요. 이 컬러를 사용해서 한 번 더 겹쳐서 얹어줍니다. 이렇게 해주고요. 그다음은 이 컬러로 포인트 섀도우 사용할게요. 양 조절을 좀 해주고 눈 앞머리랑 물드나봐 널 만나고 삼각존도 채워줍니다. 약간 눈두덩이 끝을 이렇게 삼각형 모양이 되도록 하고 있어요. 여기도 삼각존을 채워주고요. 살짝 이렇게 경계를 풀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모양을 잡아줬어요. 다음 이 컬러로 애교살을 발라줄게요.
릴리바이레드의 스테리 아이즈 나인 투 나인 젤 아이라이너 매트 브라운을 사용해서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눈꼬리는 살짝 빼주고요. 섀도우 방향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 모양에 맞춰서 그려줄게요. 면봉으로 수정을 하면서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그려주세요. 이글립스의 슈퍼 슬림 오토롱 아이라이너 익스트림 에디션으로 눈 뒤쪽 점막을 채워줍니다. 이렇게 해주면 눈이 훨씬 트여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어요. 이렇게. 그다음에 눈썹을 좀 그려보겠습니다. 클리오의 킬브로우 영 점 구 밀리미터 슬림테크 하드 펜슬 라이트 브라운입니다. 이게 굉장히 얇아서 모양 잡기가 진짜 편해요. 이렇게 잡아주고 베네피트의 쓰리디 브로우 톤즈 마젠타 컬러로 눈썹을 빗어줍니다. 딱 제 머리색이랑 맞죠? <laughs> 퓨어디님께서 만든 제품인데 클렌디의 프로 아티스트 컬러 팔레트입니다. 되게 예쁘죠? 여러 가지 색깔이 있는데 저는 이 두 개 중에서 한번 써보려고요. 뭐가 더 어울릴까요? 요거를 쓰면 조금 딥할 것 같고 요거를 쓰면 조금 더 화려할 것 같아요. 오늘은 이 핑크입니다. 핑크를 써볼게요. 어, 이거 너무 써보고 싶었어요. 브러쉬에 묻혀서 라인 위에 한번 따볼게요. 여기 눈꼬리 모양을 테두리로 입혀줍니다. 이런 식으로 입히고 있어요. 이 정도? 이 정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글리터를 사용할 건데요. 트윙클팝의 젤리 글리터 튤립 반짝 컬러입니다. 이렇게 젤리 글리터가 들어있어요. 되게 몽글몽글한 텍스처랄까? 이렇게 콕콕콕 발라줄게요. 이렇게 겹겹이 쌓아줍니다. 한번 발라주고 말렸다가 또 위로 덮어주고 덮어주고 이렇게 반복 작업을 하면 이렇게 화려한 펄이 됩니다. 그래서 눈을 깜빡깜빡 할 때마다 반짝반짝 빛나요. 제가 아까 블러셔를 발랐는데 <laughs> 날아갔어요. <laughs> 지금 바른 블러셔가 스톤브릭의 립 앤 치크 스틱스 핑크 오브 더 데이 컬러입니다. Lip and cheek 타입이라서 이렇게 톡톡 얹어서 바르면 되는데 한 겹 더 발라볼게요. <laughs> 이렇게 잘 펴발라져서 초보자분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입술을 한번 닦아주고 이 핑크 오브 더 데이 컬러를 립에도 발라줍니다. 조금 도톰하게 발라줬어요. 디어 달리아의 립 파라다이스 에포트리스 매트 립스틱 그웬 컬러를 안쪽에 살짝 발라줄게요. 이거 색깔 진짜 예쁘죠? 완전 hot pink 컬러예요. 너무 예뻐요. <laughs> 자, 이렇게 해주고 속눈썹을 붙여줄 겁니다. 필리밀리의 에어핏 롱앤컬 마이크로 속눈썹 이 호입니다. 이니스프리의 심플라벨 볼륨 앤 컬 마스카라를 발라줄게요. 이렇게 자연스러운 인조 속눈썹에 마스카라를 같이 발라주면 자연스럽게 화려한 느낌처럼 보여요. 뷰러를 사용해서 바짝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하는 느낌이 바로 짠! 이런 느낌의 속눈썹이 돼요. 자연스럽지만 뭔가 바짝 올라가고 화려해 보이는 그런 느낌? 그리고 진짜 마지막 투페이스드의 하이라이터를 발라줄게요. 짠! 광대 쪽에 슥 발라주고요. 또 슥. 콧대도, 코끝도, 이마도, 인중도, 턱끝도. 아! 맞다! 진짜 마지막을 빼먹었네. <laughs> 쏘내추럴의 파우더 포름 올데이 타이트 메이크업 세팅 픽서를 뿌려줍니다. 이건 꼭 뿌려줘야 돼요. 진짜 머리 티 안 나지 않아요? 단발인데도 진짜 티 안 나게 붙임머리가 돼가지고 신기해요. 이렇게 해서 핑크뮬리 컬러 헤어에 어울리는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laughs> 봄 핑크뮬리 같은 느낌이지만 제가 이 옷을 최근에 앤아더 스토리즈에서 구매했는데 그때는 검정머리였거든요? 그냥 옷이 이뻐서 구매했는데 딱 또 이 헤어랑 잘 어울리더라고요. <laughs> 이런 느낌의 이렇게 어깨에 볼륨이 들어간 옷인데요. 이렇게 슬림한 느낌이에요. 짠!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특별한 당신, 오늘도 특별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